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이월 이일부터 소득 기준을 최대 백육십 퍼센트까지 상향합니다. 그래서 연봉이 일억이 넘으시는 분들도 이제 신혼부부 특별공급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이랑 당첨자 선정 순서는 어떻게 되는지까지 포함해서 이 신혼부부 특별공급에 대해서 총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분양에는 공공분양이랑 민간분양이 있죠. 공공분양에서는 신혼부부 특공이 삼십 퍼센트, 민간분양에서는 이십 퍼센트입니다. 특별공급 물량은 아무래도 공공분양에 많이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 공공분양에도 일반 공급하고 특별공급이 있고 민간분양에도 일반 공급이랑 특별공급이 있습니다. 자, 이 개념을 알고 가셔야 돼요. 국토부 보도자료를 보면 시월 십사일에 입법 예고가 있었습니다. 원래는 일월 말에 시행한다고 했었는데 이월 이일부터 시행을 합니다. 자, 여기 공공분양부터 보면 원래는 외벌이 백 퍼센트, 맞벌이 백이십 퍼센트였습니다. 이거를 우선 공급이랑 일반 공급으로 나눕니다. 우선 공급 칠십 퍼센트에서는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동일하게 가고요. 그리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소득 기준이 백삼십 퍼센트, 맞벌이 백사십 퍼센트로 완화가 됩니다. 공공분양에서 이 삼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추첨으로 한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작년 시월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아직 국토부 자료에는 이런 얘기가 나와 있진 않네요. 자세한 건 뒤에서 한 번 더 다시 볼게요. 자, 그리고 신혼희망타운 소득 기준도 뭐 이런저런 조건이 있었는데 다 없어지고 백삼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로 변경이 됐습니다. 민간 분양에서는 칠십오 퍼센트의 물량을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로 우선 공급을 했었습니다. 이 우선 공급 내용은 퍼센티지만 조금 줄어드네요. 우선 공급 칠십 퍼센트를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로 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물량 삼십 퍼센트에는 원래는 최대 백삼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였는데 백사십 퍼센트, 백육십 퍼센트까지 소득 기준을 확대를 합니다. 자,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서도 최대 백육십 퍼센트까지 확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공공분양은 최대 백삼십 퍼센트까지 확대가 됩니다. 신혼부부 특공이나 생애 최초 특별공급에서 우선 공급 대상자는 한 번 더 기회가 있습니다. 자, 이게 작년 시월 십사일에 나왔던 내용이죠. 공공분양 주택에 대한 내용인데요. 나머지 물량 삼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뭐 가점을 안 보고 추첨제를 도입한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 국토부 자료에는 뜬 게 없기 때문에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날짜 기준에서 아직 연말정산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도 소득을 봅니다. 이게 연말정산이 들어가고 나면 이천이십 년도 소득으로 볼 거예요. 하지만 현재는 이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백 퍼센트가 오백오십오만 원, 백삼십 퍼센트가 칠백이십이만 원, 최대치인 백육십 퍼센트가 팔백팔십팔만 원입니다. 이거를 연봉으로 환산하면 일억이 조금 넘는 금액이에요. 맞벌이 하시면서 부부가 연봉 일억이 되셔도 넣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신혼부부 특별공급 자격 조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우선 공공분양이든 민간분양이든 전용 팔 호 이하만 특별공급 물량이 배정이 됩니다. 그리고 투기과열지구 내 구억 원 이하에서만 배정이 되고요. 국민주택의 경우는 총 물량의 삼십 퍼센트가 특별공급 물량이고, 민영주택에서는 총 물량의 이십 퍼센트가 신혼부부 특별공급 물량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혼인 기간이 칠 년 이내이셔야 해요. 그래서 신혼부부 특별공급을 노리시는 분들은 혼인신고를 최대한 늦게 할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신특에서는 세대 원두 청약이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당연히 무주택이셔야 하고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게 청약통장 육 개월만 되셔도 됩니다. 이 년 이상 아니에요. 그리고 공공분양에서는 횟수도 채우셔야 합니다. 육 회 이상 납부를 하셨어야 기본 자격 조건이 됩니다. 그리고 앞서서 봤던 소득 기준을 충족하셔야 되고요. 공공분양의 경우는 추가로 자산 조건을 충족을 하셔야 됩니다. 부동산 자산의 경우는 이억 천오백오십만 원 이하, 자동차는 이천칠백육십사만 원 이하이셔야 합니다. 만약에 자동차 금액이 이것보다 초과하실 경우는 지분을 나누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한 대 가격이고 차량이 만약에 두 대, 세 대 있더라도 이천칠백육십사만 원을 넘지 않으면 자격 조건이 됩니다. 다음으로 민간 분양에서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득을 봅니다. 우선적으로 소득 기준 백 퍼센트 이하, 맞벌이 백이십 퍼센트 이하이신 분들에게 칠십 퍼센트의 물량을 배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일 순위와 이 순위로 나뉘죠. 자녀가 있거나 임신하신 분들이 일 순위입니다. 자녀가 없으신 분들은 이 순위고요. 거의 이 순위까지는 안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녀가 없으신 분들은 생애 최초 특별공급을 노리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일 순위끼리도 경쟁이 발생할 시에는 가장 먼저 보는 조건이 해당 주택건설 거주자, 당해이신 분들입니다. 또 당해끼리도 경쟁이 발생하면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자로 나뉩니다.
그래도 동점자가 발생하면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거의 대부분 인기 많은 지역의 경우는 자녀가 두 명에서 추첨을 많이 합니다. 자녀가 세 명인데 신혼부부 특별공급이 조건 되시는 분들은 거의 뭐 당첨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차로 소득이 낮으신 분들에게 먼저 우선 공급을 하고, 그리고 우선 공급에서 떨어지신 분들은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부여가 됩니다. 나머지 물량 삼십 퍼센트에서는 소득 기준 백사십 퍼센트 이하, 맞벌이 백육십 퍼센트 이하랑 앞서서 낙첨되셨던 분들과 함께 또 경쟁을 합니다. 똑같이 순위를 산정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 순서대로 당첨자를 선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공공분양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가점제로 이루어져 있으며 만점이 십삼 점입니다. 가구소득에서 월평균 소득의 팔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는 일 점을 줍니다. 그리고 자녀수가 세 명인 경우 삼 점, 해당 주택건설지역 연속 거주기간이 삼 년 이상이면 삼 점, 통장 납입 횟수가 이십사 회 이상이면 삼 점, 그리고 혼인기간이 짧을수록 가점이 높습니다. 삼 년 이하면 삼 점, 한부모 가족일 때는 자녀의 나이로 봅니다. 자녀 나이가 이 세 이하라면 삼 점을 받네요. 그리고 공공분양에서는 예비 신혼부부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비 신혼부부는 이 순위로 가기 때문에 당첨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 물량 삼십 퍼센트를 추첨제로 뽑는다면 이 가점이 낮으셔도 당첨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 예외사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주택을 갖고 계시다가 혼인신고 전에 주택을 매도했다면 신혼부부 특별공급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이랑 다르죠. 생애 최초 특별공급은 아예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신혼기간 중에 주택 소유 이력이 있으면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 제외가 됩니다. 청약자든 그 배우자든 그 누구도 주택 소유 이력이 있으면 제외가 됩니다. 또 한 가지 헷갈리시는 점이 소형 저가주택이라고 있잖아요. 전용 육십 이하, 공시지가 일 점 삼억 이하, 이거를 무주택으로 보는 규정이 있는데 이거는 민간 분양 일반 공급에서 무주택으로 보고 특별공급에서는 주택으로 봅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전용 면적 이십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은 주택으로 보지 않습니다. 거의 이 정도 사이즈면 도시형 생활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만 육십 세 이상 직계존속이 소유한 주택은 주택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거는 노부모 특공 말고는 다 동일하게 적용되는 조건입니다. 자, 여기까지 신혼부부 특별공급 완화된 조건을 보면서 한번 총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게 쉬운 것 같아도 이게 보다 보면 더 헷갈려요. 이 뭐 공공분양도 있고 민간분양도 있고 뭐 특별공급 종류도 많기 때문에 헷갈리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번 기회에 이 영상으로 한번 싹 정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랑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